홍석천 오빠가 자는 시간이에요?
자는 시간이네요.
어, 엄마다, 엄마.
어, 리리스 씨가 먼저 일어나셨네요. 아가방인가요?
네.
어, 분리수면을 해요?
네.
오, 진짜요? 어, 왜요? 둘만 이렇게 잘 지내보려고요?
아이 좀 독립심을 좀 키워주고 싶어서. <laughs>
아, 네.
지금 저희 제작진에게도 낯을 가리고 계신 것 같은데. <laughs>
어, 고구마로 뭘 하나 봐요?
그냥 그거, 그거 아침 식사 좀 조금 간단하게 먹으려고 하니까 그냥 고구마 구이, 아니 구워, 구, 군고구마 만들고 있어요.
주로 아침에 어떤 거?
제 방에 일로.
아, 일어났다, 제이.
엄마.
아빠 같이 가자.
어, 어, 엄마 밥 만들어야 돼.
응, 아빠, 엄마 밥 만들어야 돼.
아빠 뭐 하죠, 지금?
자요.
자고 있어요.
엄마, 준비할게.
우유 필요해요.
아, 우유.
네, 아침마다 또 우유 달라고 하거든요.
아, 맞아요. 애들이 출출해서 우유를 찾죠. 귀여워라.
근데 우유 먹으면 다시 잘 수도 있어요, 애기는.
먹고 또 자.
아, 근데 리리스 씨가 출근 준비하시는 거 보니까 일을 하시나 봐요?
네네.
어떤 일을 하세요?
그 면세점 판매원이에요.
아, 면세점에서 일하세요?
영어도 해야 되죠?
영어로 중국어,
중국어.
네, 인도네시아.
남편보다 똑똑하신 것 같은데.
훨씬 똑똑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 정도면 엄마랑 제이랑 말하는 분량이 비슷해지겠는데요.
응? 또 앉아? 응? 까꿍.
찬희 씨 뭐 하세요, 지금?
아유.
여기도 좀 같이 일어서서 도와주시지.
네, 보통 제 아내가 먼저 일어나서 준비를 하고 저 출근하고 나면 그때부터 제가.
아.
아.
뭐해? 귤은? 귤 어딨어? 응.
야, 엉덩이 무겁습니다.
어메.
밖에 엄청 추워.
보통 아침에 어, 준비해야 되는데 애기 만약에 이렇게 하면 <laughs> 밥도 준비해야 되면 아, 너무 힘들어요.
아니야?
<laughs> 아침부터 너무 바빠요.
네, 냉장, 야, 냉장고에 뭐 있는지 볼까 우리? 요구르트 줄까요?
이거 봐, 육아가 이게 제가 저 애를 키우잖아요.
어.
엄마가 훨씬 더 애를 많이 봐주는 거야. 맞죠? 어?
저 정도면 옆집 아저씨인데.
이렇게 아침에 아이가 엄마 찾으면 좀 난감하시겠어요.
아, 난감하죠. 아내는 또 멀리 출근하기 때문에 준비를 해야 되는데 오늘 또 오늘따라 또 이렇게 투정이 좀 많아졌네요. 아빠 밥 줄게. 계란 후라이. 좀 앉아있어.
아, 드디어 밥을 합니다, 찬희 씨가.
아, 네.
아!
아유.
한 번도 안 해보고 오늘 카메라 있다고 처음 해본 거죠?
아, 예, 맞습니다. 어, 이 카메라가 앞에 있으니까 이게.
아유.
저 낯은 안 가리는데 카메라를 좀 가려요.
아! 저것도 처음 만져보는 거죠?
아이고. 아이고. 오죽하면 아들이 보고, 아이고, 정말.
아이고.
재야, 응, 엄마 가야 돼.
예, 엄마 인사.
엄마.
엄마 인사.
아.
응, 엄마 출근 갈게.
어.
응, 이제 아빠랑
지금 저게 몇 시에 지금 출발하신 거예요?
일곱 시쯤? 네, 일곱 시쯤.
일곱 시쯤에?
네.
아유, 진짜 직장생활 힘듭니다.
이제 아빠 말 잘 들어. 제 하트. 제 큰다 큰다 큰다.
아우. 저 에너지를 저렇게 받고 나가네.
사랑해.
아하하하. 저때 기분 제일 좋잖아요. 그죠? 애기가 사랑해 해줄 때.
애기가 울면서 가는 거 제일 마음이 아파요.
안녕. 네네.
그렇죠?